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7월 4일 상한가 종목 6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위드 보겠습니다. 플레이위드는 현재 5일 연속 상한가 행진 중입니다. 6월 20일 날 7250원을 마지막으로 6월 21일부터 상한가 폭등 시작의 시발점이 되는 20% 폭등 시작으로 주가가 작전에 들어갔습니다. 6월 20일 7250원 대비 연속 상한가 5방 포함하여 무려 380% 폭등 중입니다. 상한가 이유는 모바일 게임 대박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한M, 플레이위드 로한M 인기 폭발. 플레이위드 27일 출시된 로한M이 기대 이상의 흥행을 기록함에 따라 시가총액과 주가가 연이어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2주 만에 4배 넘게 상승, 즉 380% 폭등했습니다. 시총도 1318억으로 4.67배 증가. 연속 상한가 행진의 이유는 국내에서 인기몰이 중인 모바일 신작 로한M 때문입니다. 로한M은 플레이위드 대표 온라인 게임 IP 로한을 활용하여 만든 모바일 게임입니다. 27일날 출시되어서 매출 최상위권을 점령한 후에 7월 4일 오늘에는 구글 플레이 매출 2위까지 올랐습니다. 로한M 2등, NC소프트 리니지가 연속 1등이니까 실질적으로 리니지 빼면 로한M이 1등입니다. 그 외에 넷마블 리니지2 레볼루션, 블레이드 소울도 있고, 그 다음에 7개의 대죄, 한국과 일본의 성행 중인 7개의 대죄가 6등에 올라 있습니다. 또 넷마블 게임 킹 오브 파이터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넷마블을 제치고 플레이위드 로한M이 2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순위에서 로한M 성적이 예상보다 좋아서 주가에 계속 반영되고 있다.
토요일날 신규 서버 4개 증설, 신규 콘텐츠 계속 선보인다 합니다. 플레이위드는 제가 7월 2일날 상한가 종목 분석하면서 7월 3일날 오전 가격이 꼭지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예상대로 거래량은 많이 터졌습니다. 그러나 꼭지가 어제가 아니었습니다. 계속 계속 상한가 행진 중입니다. 어제는 250만 주 거래량, 오늘 150만 주 거래량, 즉 거래량이 갑자기 폭등한 것으로 봐서 곧 상투가 임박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봤을 때 7월 3일 날이 꼭지라고 봤는데도 그 가격에서 무려 오늘 30%가 더 폭등했습니다. 이 점, 틀린 점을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플레이위드 오픈이다 갭상승 출발하여 10시 10분에 상 들어갔습니다. 계속 상 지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5연속 행진 중입니다. 상한가 5방. 발행 주식수가 380만 주짜리인데 어제 250만 주, 오늘 150만 주 터졌습니다. 그만큼 꼭지에 다다랐다는 증거입니다. 기관이 오늘도 샀습니다. 대단하네요. 이 쬐깐한 금액을, 주식을. 시총이 1345억으로 불었습니다. 상장량 6만 1000주. 차트 보겠습니다. 계속 장기 하락하면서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다가 로한M 모바일 게임을 출시함과 동시에 주가가 이렇게 수직으로 일자로 세우고 있습니다. 대량 거래 터졌기 때문에 발행 주식수 근처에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전부 다 꼭지라고 판단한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이건 너무 고평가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현재는 적자 종목이었습니다. 그것도 감안하셔야 합니다. 플레이위드 받고 모나미 보겠습니다. 모나미는 볼펜 만드는 회사죠. 모나미 볼펜. 보합에서 출발하여 2시 23분에 2660원짜리가 수직으로 세우면서 3시 7분에 상승 들어갔습니다. 모나미의 상한가 이유는 일본과 한국의 무역전쟁에 따른 영향입니다. 일본이 반도체 관련 독점한 중요한 소재에 대하여 한국이 수출을 안 하기로 하자 국내에서도 일본 제품 불매운동, 일본 여행 자제운동이 펼쳐지면서 일본산 볼펜 등 필기구는 자동차, 전자, 카메라, 의류 등과 함께 불매운동이 품목에 올랐다. 그 영향으로 국내에서 펜 등 필기구를 포함한 일본산 용품 불매운동이 확산되면서 모나미가 반사 이익을 누릴 것으로 보이는 것이다. 모나미가 볼펜 잘 만든다는 걸 인정합니다. 저도. 시가총액이 작으니까 적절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관이 2200주 팔았습니다. 어제도 5100주 팔고요. 시총이 628억밖에 안됩니다. 상체도. 차트 보겠습니다. 3,000원에서 2018년도 10월 초에 무너지면서 2,500원까지 바닥을 찍은 다음에 다시 또 올해 5월 하순경에 추가로 무너지면서 2,500원을 지지를 하면서 오늘 상쳤습니다. 파인디앤씨 보겠습니다. 파인디앤씨 21% 갭상승 출발하여 9시 4분에 장 시작한 지 4분 만에 바로 주식으로 상한가 세웠습니다. 파인디앤씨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증권사가 94,000주 샀습니다. 즉 사모펀드에서는 팔았는데 증권사에서 11만 주 사서 순매수가 94,000주입니다. 파인디앤씨 상한가 이후 찾아보겠습니다. 파인테크닉스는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10 공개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파인테크닉스 이어폰 서브 어셈블리 부품 공급이 부각되면서 그때 당시와 파인테크닉스와 같이 인적 분할된 글로벌 부품 소재 기업 파인디앤씨가 상한가가 들어간 것입니다. 즉 파인테크닉스 호재로 인하여 파인테크닉스에서 인적 분할된 파인디앤씨까지 같이 효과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파인디앤씨 차트 보겠습니다. 바닥에서 헤매다가 추가로 5월 초에 다시 한번 5월 말까지 무너졌습니다. 그 다음에 1700원대에서 1700원, 1800원에서 바닥을 형성한 후에 상승을 들어갔습니다. 오늘 상한가. 파인디앤씨는 사모펀드에서 22,000주 팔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권사에서 11만 산대, 증권사에 들어 보통 단타하기 때문에 솔직히 좀 그렇긴 그렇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것을 인정합니다. 2600만 주 주식수 중에서 370만 주 거래량 터졌네요. 거래량이 없다가 오늘 강했고, 2018년도 10월달 한번 잡아드리고 또 한번 잡아드리고 세 번째로 해석될 수도 있는데 지진을 했으니까요. 핑계거리가 없어서 그동안에 올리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KMH하이텍 보겠습니다. 강보합 출발하여 11시경에 상한가 근처까지 찍은 다음에 1285원까지 찍었네요. 27.86%. 그 다음에 더 무너지면서 결국은 2시 5분에 상 들어갔습니다. KMH하이텍 증권사에서 93,000주 샀습니다. 기타법인 124만 주 팔고요. 기타법인이 엄청 많이 팔았네요. 기타법인은 보통 내부자라고 볼 수 있죠. 상장한 118만 주. 상한가유는 정부 반도체 6조 지원 육성 기업 기대감. 일본의 수출 규제를 계기로 반도체 소재를 비롯한 부품 장비 개발에 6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 이 영향으로 KMH 하이텍은 IC 트레이, 모듈 트레이 등 반도체 관련 부품 제조기업이다. 10년간 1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사업은 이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고, 일반 소재 부품 장비의 경우 2021년부터 6년간 5조 원을 투입하는 방안이다. 토탈 합해서 6조예요, 6조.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이 회사도 반도체 관련 부품 회사이기 때문에 수혜를 볼 것이다. 그 기대심리로 올라간 것입니다.
KMH하이텍 2018년 5월 말에 한번 잡고요. 추가로 무너졌어요. 1300원대에서 매집한 다음에 추가로 무너졌는데 거래량이 적적조에 딱 절반 날아갔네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갔어요. 보통 1년 정도 걸렸네요. 요즘 한국과 일본 무역전쟁이 갈수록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라셈 보겠습니다. 테라셈. 테라셈도 한국 일본 무역전쟁 관련주예요. 일본의 수출 규제에 따라 반도체 및 소재와 부품 장비 국산화를 위해 정부가 예산을 투입할 것이라는 소식이 아까 같은 내용이에요. 테라셈 나오죠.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인 타이거일렉도 상쳤죠. 요즘 일본이 한국에 대한 반도체 관련 수출 규제한 영향으로 계속 계속 반도체 부품주나 장비 중에서 특이한 소재를 갖고 있는 회사들 위주로 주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반대급부를 얻을 수 있는 회사들 위주로 테라셈 6% 갭상승 출발하여 수직을 세우면서 9시 반에 상승 갔습니다. 이 종목 관리종목이에요. 관리종목. 관리종목 그런 것이 있는갑다만 하세요. 증권사에서 19,000원 샀어요. 관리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요즘 테마에 편성하느라고 장기 하락하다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조금. 타이거일렉 보시면 타이거일렉. 아까 타이거일렉 상한가 이후 설명해 드렸고, 방금 테라셈 할 때 타이거일렉은 13% 갭상승 출발하여 9시 8분에 상한가 수직을 세우면서 상승을 갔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차트 비쌉니다. 바닥에서 오늘 상승 들어갔고요. 타이거일렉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뭐 요즘 뭐 중국, 아니 일본하고 한국하고 반도체 관련 수출 규제로 인하여 테마주들이 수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주가가 이렇게 계속 가고, 종목 따라 계속 바꿔가면서 가고 있고요. 원래 작전을 한다면 모나미 이런 애들을 할 것 같아요. 기간은 팔았지만 저 느낌은 모나미 같은 것을 작전을 할 것 같아요. 과거에 3,500원짜리가 6,000원, 100%도 못 왔지만 2011년도에는 엄청나게 해먹었네요. 저도 그 기억이 있어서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2011년도에 엄청나게 해먹고 2011년, 12년도에 1200원짜리를 8,000원까지 올렸죠. 한 600% 이상. 한 5,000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산품 애용하자는 그 심리로 인하여 모나미를 계속 주시하고 싶습니다. 저는 내일 호가창 녹화할 때 모나미를 하겠습니다. 모나미가 내일 또 좋은 흐름 보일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6개 종목 중에서 특이 종목 모나미를 해드렸고, 플레이드는 어제 거래량 터졌고 오늘 거래량이 어제보다는 못하지만 거의 꼭지꼭지예요. 이상으로 7월 4일 상한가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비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